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네, 오늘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차량이 되겠는데, 이 차량은 사실 저희 채널에서 그렇게 인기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판매량으로 봤을 때 그런 차가 절대 아닌데 가격대가 여기까지 내려왔네요. 바로 오늘의 차량, 거의 1년 막 2년을 기다려서 받아야 된다는 그때 바로 그 차량, 펠리세이드 차량이 되겠습니다. 요즘 SUV가 정말 인기가 많죠. 디젤입니다. 2.2 이륜이고요. 익스클루시브에 2019년 74,000km, 2,820만원. 색상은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내비팩 추가됐고요. 스마트 스센이라고 하죠. 쉽게 스센2 추가했고요. 7인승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신형 펠리세이드가 뭐 4천만 원, 5천만 원 넘어가지고 막 엄청 비싸죠. 근데 뭐 대기 기간도 그 전보다는 좀 짧아졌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인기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부터 생각을 해봤더니 요게 이제 맥스크루즈 후속 모델 아닙니까? 맥스크루즈 후속 모델인데 산타페에서 채워지지 못한 걸 이 펠리세이드가 다 가져왔어요. 일단 실내 공간, 그리고 디자인, 거기에다가 뭐 편의 안전 장비까지 다 가져왔기 때문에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뭐 아빠들의 뭐 거의 전유물 또는 이제 카니발의 대항마 뭐 이런 정도의 수식어가 정말 너무 많이 많죠. 그리고 특히 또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DIY 제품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또한 지금 이 차량 승차감이나 제가 실제로 저도 주변에 지인분들이 정말 많이 타고 다니고 또 이렇게 타보고 했을 때 6기통의 V6는 다들 이렇게 말해요. 기름 너무 많이 먹어. <laughs> 그래서 기름은 너무 많이 먹어 라고 해서 사실 조금 별로이신 분들에게 2.2 디젤은 또 하나의 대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하이브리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안 나왔죠? 하이브리드 안 나온 걸로 아직 안 나왔죠? 아직도 안 나왔는데 구독, 좋아요, 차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정말 좀 파격적인 디자인이었죠. 이게 라이트고요. 이게 DRL이잖아요. 이게 좀 약간 파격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은 워낙 이제 눈에 익숙해서 펠리세이드 디자인이 그렇게 파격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와, 이런 느낌 확 났잖아요. 그죠? 자, 휠 타이어 볼게요. 이제 이거는 진짜 지하 주차장하고 마트 가면 이제 널려 있어가지고 펠리세이드 모르시는 분들 이제 거의 없죠. 타이어는 한 3, 40%, 50%, 50% 정도? 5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50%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컨디션도 좋습니다. 일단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실내 공간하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측후면 센서부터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운전을 살짝 해보다가 여기 저는 이제 가만히 서 있었고요. 후진등을 넣었었어요. 근데 저쪽에서 차가 이렇게 오는 거야. 반대쪽 이렇게 쭉 오는데 이거 안 움직였습니다. 근데 저쪽에서 경보음이 나더라, 이 차가. 그래서 야, 센서 너무 기가 막힌데? 기가 막히게 센서가 너무 잘 맞는데? 이런 부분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딱 보면은 이거는 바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1, 2, 3, 4,
5,
그 다음에 저 뒤쪽에 쭉 따라와 오시면은 이제 사실 팰리세이드의 가장 장점이 이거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1, 2, 3, 4, 5, 6, 6인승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사실 요거 제가 그냥 켜서 올려드릴게요. 카니발에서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7인승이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아까 저도 7인승으로 말씀드렸는데 <laughs> 6인승이라고 해서 그냥 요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제 실제로 저도 그 전에 이제 렌트해서 탔던 차가 요거였는데 이게 5인승하고 이제 7인승 모델이 있잖아요. 근데 5인승은 이제 뭐 공간 이렇게 활용하기는 좋지만 이거는 무조건 7인승이다. 그냥 답이 7인승이에요. 7인승으로 사셔야지. 요거는 이제 뒷좌석을 위한 이제 그 공간도 상당히 넓고 여유롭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팰리세이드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제가 이제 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쭉 하면은 레일이 이렇게 딱 돼 있어요. 레일이 돼 있어서 제가 딱 뒤로 타면은 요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해서 타면은 요 정도 나오거든요. 제 옆에서 딱 넘겨서면 턱도 없고 이렇게 딱 탔을 때 이렇게 3명까지는 솔직히 조금 제 생각에는 진짜 어린아이들 정도 타셔야 되고 성인은 좀 타기 좀 힘들어요. 2명 정도, 3명은 힘들고 성인은 2명 정도. 그리고 딱 이렇게 앉으면 요 정도. 가운데가 레일 자체가 이쪽에 뚫려 있잖아요. 뚫려 있어 갖고 여기서 봤을 때 이제 통 공간을 이렇게 빠져나가기도 좋거든요. 원래는 막혀 있으면은 이렇게밖에 못 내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렇게 내리기도 편하고, 이렇게 뭐 좀 장난치면 안 되겠지만 저 아이들끼리 장난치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딱 봤을 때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딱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밀기 때문에 레일도 굉장히 조금 편하게 좀 됩니다. 이렇게 슉 이것도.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차량의 또 장점은 바로 뭐 트렁크 공간, 뭐 뒤에 인승도 좋지만 맨 1열 한번 타보시죠. 1열 타보시면 부르르 옵션이나 이런 게 너무너무 좋아졌죠. 뭐 버튼 시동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예, 보시면은 이쪽에 다이얼식 이런 버튼들, 요즘 뭐 그랜저도 그렇고 산타페도 그렇고 다 전부 다 이걸 쓰죠. 소나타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조장치 같은 경우도 풀 오토 뒤쪽에 리어 이제 이런 거에서 분할로 섹션이 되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뭐 에코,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까지 총 4단계로 쓸 수가 있고요. 아날로그 계기판에 후방 카메라도 화질도 너무 좋고요. 아까 제가 이렇게 다 여기 센서가 여기 쪽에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차가 지나가는데 여기서부터 벌써 삐비비비 오면서 가더라고.
그런 부분에서도 참 안전에 신경을 많이 썼다. 또 편의 옵션에서 뭐가 있느냐, 뭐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 키는 이제 스마트 키에 실내 뭐 이제 공간 자체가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접으면은 좀 더 넓은 공간 쓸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 컵 홀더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스마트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 다 들어가 있고, 반자율 주행, 또 이제 아빠들이 오랫동안 운전하기 힘드니까 반자율 주행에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 뭐 핸들 리모컨, 오토 라이트하고 paddle shift, auto 와이퍼 기능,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 뭐 여기 블루링크하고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딱 보시면은 센터 콘솔도 굉장히 요 안에 보시면 거의 파일럿 정도만큼의 엄청나게 많은 공간이 있죠. 요거 딱 하고 이렇게 잡으면은 또 이쪽에 요 밑에도 또 글로브 박스도, 요 컵 홀더 또 이쪽에도.
오, 밑에도.
야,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인기가 당연히 없을래 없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뭐 내비게이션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유용하게 쓸 수 있게끔 좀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치로도 다 가능합니다. 뭐 인포테인먼트나 이런 어떤 시스템적인 거는 뭐 일단 현대기아차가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뭐 현대 카플레이, 뭐 후석 대화, 후석 취침 모드, 뒷좌석을 위한 여러 가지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됐고요. 폰 프로젝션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또 봤을 때 뭐 DMB 라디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멜론도 됩니다. 지니 멜론 다 돼 있고요. 유료죠 당연히. 이게 아마 제 개인적으로 썼을 때 요 뒷좌석에 요런 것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후석의 공조라던가 취침 모드 이것도 되게 좋거든요. 써보시면, 저도 써봤는데 사실 이게 뭐 재미로 쓰는 거지 뭐 그렇게 많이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말해도 들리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잘 좀 뭔가 앞에서 얘기를 했을 때 뒷좌석에서 좀 듣고 싶거나 엿듣고 싶을 때 옆좌석에 살짝 들어주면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다 뒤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거죠. 뭐 어쨌든 뭐 그런 기능들이 이렇게 세소하기지만 하나씩 들어가 있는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핸들은 이제 3포크 핸들로 딱 되어 있고요. 에어백도 안전으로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사이드 쪽에도 다 에어백이 들어가 있고요. 뭐 자동 접이식 미러도 되어 있는데 여기 사이드는 이제 굉장히 와이드해서 뒤 옆에 측후면 쪽에나 이런 데 센서도 있지만 이렇게 사각지대 없이 좀 잘 보이는 것 같고요. 뭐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가 운전석 조수석은 되어 있습니다만 아쉽게도 뒷좌석은 오토 윈도우가 아니네요. 자, 이렇게. 자, 그럼 밖에 나가서 2.2 디젤의 엔진 어떤지 한번 봐야겠죠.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웬만큼 지금 뭐 소렌토, 산타페 다 쓰는 엔진이기 때문에 카니발도 이 엔진을 쓰죠.
CRDI 엔진입니다. Common rail direct injection, 디젤 인젝션 차량, 바로 오늘의 차량 2.2 디젤의 펠리세이드 차량이었습니다. 뭐 어쨌든 저쨌든 간에 뭐 사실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 저희가 한 몇 번, 한 두세 번 정도인가 추천드린 적이 있었는데 번번이 저희 채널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었던 차량 중에 아닐까 싶은데 가격이 거의 다 3천만 원 초반 중반 정도였어요. 근데 오랜만에 제가 2천만 원대, 그 물론 2천만 원 중반이긴 하지만 나와 있는 전국에서 가격 대비했을 때 가성비 좋은 차로 유명한 펠리세이드, 그리고 옵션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요. 차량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대표 전화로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 혹시 난 싼타페보다 쏘렌토가 좋다라고 하시면 안녕마이카.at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보다 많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kr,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net, 더보기란 보세요.